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김인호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오늘의 영상은 김인호의 러브하우스. 따라란딴. 여기가 반포입니다. 서울시 서초구 반포구고요. 이사 온 지가 제가 한 세 달 정도 됐어요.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은 제 집을 정말 뭐 자기 집만큼 많이 보셨을 텐데 또 많이 모르시고 어, 또 가구가 들어온 저희 집은 제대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제 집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낱낱이 공개하도록 할게요. 김인호의 러브하우스 시작. 중간문을 열면은 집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저기 방 하나, 방 하나, 이렇게 거실 이렇게 있고요. 여기가 제 개인 공간. 정말 애용을 많이 하는 소파. 네, 소파가 또 이렇게 제가 영화 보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집 구조를 이렇게 짰어요. 어, 티비 이렇게 있고 소파 이렇게 있고, 누워서 봐도 되고 앉아서 봐도 되고, 저만의 개인 영화관이라고 할 수 있는, 안 본 영화가 거의 없죠. 근데 제가 인형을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게 하나 둘씩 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많아졌어. 이거는 아프리카 그때 공식 방송 출연해서 받은 쿠션이고, 어, 시청자분께 미션 걸어주셔가지고 뽑은, 어, 강아지. 이것도 팬분한테 아마 받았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목베개, 예, 좀 장거리 여행 갔을 때는 이동할 때 꼭 사용하는 목베개고, 그리고 여기가, 어, 티비, 티비 있는 공간이고요. 캔들을 제가 좀 냄새, 향기를 너무 좋아해서 집에 캔들이 굉장히 많아요. 뭐 방마다 캔들 하나씩 다 설치해놨는데 확실히 딱 집에 딱 들어왔을 때, 어, 좋은 냄새 나면 좋잖아요. 맞죠? 그쵸? 좀 지저분합니다, 여러분들. 일부러, 일부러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안 치운 거예요. 어, 이렇게 왜 이렇게 더러워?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부러 안 치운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티비 밑에는 뭐 관리 도구, 어, 피부, 피부에 양보해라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어, 이런 거 있고. 야, 제가 예, 옛날에 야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야구 용품도 여기까지 있고. 그리고 이거는 실시간 강남 야외 방송할 때죠. 그거 때문에 산 카메라입니다. 정말 고가. 예, 사놓고 쓰지도 않는. 그리고 뭐 서랍도 있고. 뭐, 뭐가 있지 근데 여기? 설마 나도 궁금하네. 아, 각종 게스트분들이 놓고 간 물건들이거든요. 어, 여기에 이런 것도 다 게스트분들이 놓고 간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한 번에 다 모아놨거든요. 누구 건지 근데 주인을 모르겠어요. 혹시 이거 영상 보시다가 어? 이거 그때 내가 놓고 간 건데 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. 돌려드리겠습니다. 돌려드리려고 안 버리고 지금 보관하고 있는 거니까 연락주세요. 이런 것도 뭐 틴트 같은 것도 있고 해서. 그리고 여기에는 각종 뭐 물건들이 뭐 많은 것 같아요.
음, 여기에도, 아, 이거는 게스트분들, 그때 제가 게스트분들이랑 했을 때 항상 좀 추억 남긴다고 사진을 이렇게 찍었었거든요. 이렇게 어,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보관을 했었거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게스트분들마다 찍어가지고 나무에다가 걸어놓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플레이스테이션 사. 플레이스테이션 사인데 거의 사용 안 해요. 제가 게임을 안 좋아하다 보니까 어, 사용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냥 폼이야, 폼. <laughs> 인테리어 하나, 인테리어 하나, 한 가지. 그리고 이거는 약품. <clears throat> 약품입니다. 약품이고, 이거는 피부에 약간 좀 뾰루지 났을 때 붙이는 어, 제품이고요. 이거는, 아, 이거 저 제 옛날 팬분께서 방송 일 주년 했을 땐가? 일 주년 했을 때 이거를 제 일 년간 방송했던 모든, 모든 행적을 책으로 만들어 주셨더라고요. 이렇게 코멘트도 하나 달아주시고, 이렇게 제가 방송했던 모습, 옛날에 이게 제가 스물일곱 살 삼 년 전 모습일 거예요. 삼 년 전에 이렇게 방송했었거든요. 어, 신기해. 지금 보니까 신기하네. 어, 일명 핵구 시절입니다. 확실히 호리호리하네. 이게 방송한 지 백 일 된 날 여장했을 때. 와, 지금 보니까 되게 새롭다. 이땐 몸 좋았노? 어, 이땐 몸 좋았네. 어, 메시지북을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그때 되게 감동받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, 자, 아, 감사합니다. 예. 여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때, 예, 그때 아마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. 여기는 뭐 방송, 갖가지 방송 장비. 어, 이게 거실입니다. 거실이고. 아, 이 캔들. 아니, 이게 <laughs> 이번에 제가 팬분들한테 그 캔들 드리려고 이렇게 대량을 구매했거든요. 아직 좀 많이 있죠. 그래서, 어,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신, 어, 분들께 추첨하여 캔들, 이 캔들이랑 번들 다 들어있는 거 세트거든요. 추첨을 통하여서 두 분께 예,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고 좋아요, 구독, 댓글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요거 두 개 드릴게요. 두 분. 어, 세트예요. 딱 이게, 이게 이걸 까면은 이렇게 돼요. 한 세트라서 뭐 침실 옆에 두셔도 될 것 같고, 음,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 때가 어, 스튜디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어.
누구지? 이 시간에 누구야? 나 뭐 안 시켰는데? 배달 같은 거? 잘못 눌렀나 본데? 지금 시각이 술 취해서 누가 잘못 눌렀나 보네. 그 다음 보여드릴 곳이 저의 스튜디오입니다, 여러분들. 방음 부스를 설치해놔가지고 문이 좀 특이해요. 가정집 치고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아무것도 안 들려요. 안쪽에서 무슨 말을 하든 간에. 네, 들어가면은 스튜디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냥 보통 그냥 비제이분들 방송하는 어 이렇게 있고, 저는 이 집이 가장 좋았던 게 침대가 하나 더, 아니 침대랜다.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. 여기 방 안에. 어, 방 안에 화장실 하나 더 있어서 그래가지고 내가 이 집을 아마 선택했던 걸로 하고요. 이번에 방음부스 설치해가지고 예쁘게 잘 돼 있죠, 그래도. 음, 하고 뭐 팬분들께 받은 뭐 이렇게 기념패, 삼 주년 기념패, 뭐, 뭐 나무 같은 이것도 이것 이 나무도 나무도 그렇고 사진도. 그리고 여기는 방송 소품으로 썼던 것들이거든요. 뭐 호박 모자, 말가면, 뭐 온갖 소품들 다 있어요. 이거 굉장히 많이 이용해서 게스트 방송할 때 많이 이용했던 걸로. 조금만 기다려라, 형이 삼 개월 후에 재밌게 다시 놀아줄게 얘들아. 방송 여기서 이렇게 딱, 어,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안녕하세요, 김인호입니다 여러분들. 네, 오늘은 뭐 할 거냐고요? 오늘은 <laughs> 이러면서 예, 앉아서 방송을 했던 기억이. 예. 카메라도 이렇게 다 해서 방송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는 뭐 도움이 되겠다. 조명 같은 것도 궁금해 하실 거고 하니까 저는 뭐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. 이렇게 세팅해놓고 방송방은 이렇게 뒤에 블라인드로 달아놓고. 이 집의 되게 특이한 점, 에어컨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집의 총 에어컨 개수는 몇 개일까요? 맞추신 분께 문화상품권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특이해요. 제가 이, 그러니까 이 집이 약간 좀 평, 평균 집보다 좀 틀린 게 에어컨이 되게 특이했었어. 네. 어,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. 화장실. 화장실은 뭐 남자가 쓰는 화장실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? 남자가 쓰는 화장실도 면도기 있고 뭐 폼 클렌징 있고 가그린 있고 합니다. 여기, 여기 샤워하는 곳이고.
그리고 여기가 주방. 조금 불편한 게 이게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여기서 뭘 하다가 다시 이렇게 <laughs> 넘어가야 되고 이러면 이거 이런 건 약간 좀 불, 근데 보기에는 이뻐. 좀 움직이기가 좀 불편하다? 약간 그런 느낌. 어, 먹다 남은 스팸 남아있네요. 어, 이따 먹어야겠다. 어, 어, 스팸 밥도둑이죠. 이게 주방이에요. 주방 근데 잘 안, 안 써요. 거의 뭐 배달 음식 먹거나 밖에 나가서 먹기 때문에 혼자 살다 보니까 집에서 밥 먹는 경우가 거의 없어. 반찬 같은 거 많이 사놨었거든. 뭐 이런 뭐 장조림, 스팸, 어, 온갖 약 종류 하는데 잘, 잘 안 먹게 되더라고. 갖가지 그냥 음식들, 과자, 뭐 김, 저 안에 보면 햇반 뭐 이런 거 있고. 어, 냉장고에는 <clears throat> 제가 좀 음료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마실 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. 항상 수분 보충. 지금 많이 좀 먹어서 없는데 뭐 포카리, 우유, 알로에, 어, 사과즙, 그리고 멀티비타민. 요즘에 아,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예, 약에 의존하고 있거든요. 이런 멀티비타민 하나씩 챙, 효과 있는지는 모르겠어. 어, 아직까지 효과를 잘 못 느끼고 있는데 뭐 먹으면 좋겠죠. 그리고 안에는 갖가지 뭐 반찬들, 뭐 여기는 즙 같은 거, 배즙, 사과즙, 홍삼, 어, 호박즙 갖가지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술. 어, 집에서 술을 또 많이 먹는 경우라서 술은 항상 주-, 구비가 돼 있죠. 냉동실에는 별거 없어요. 별로 없죠. 뭐 가정용 냉장고가 아니다 보니까 뭐 없어요. 이거는 엄마가 이번에 와가지고 어, 곰탕 해주고 갔거든요. 어머니가 꼭 좀 챙겨 먹으라고 했는데 까먹고 있었다. 이거 한 그릇 먹어야겠다. 오늘 영상 찍고. 다음에 또 엄마 왔는데 이거 안 먹고 있으면 삐질 거 아니야, 맞지? 이거, 이거 먹어야겠네. 그리고 여기가 베란다입니다. 베란다고 빨래 이렇게 하고, 어, 이렇게 빨래 널고 간소하죠, 되게. 어, 추워. 어, 오늘 진짜 너무 추운 것 같아. 그리고 그 다음 들어갈 곳이 옷장. 한 뭉탱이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 정도를 버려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데, 아우, 옷 많았을 때는 진짜 그냥 여기 공사장이었어요. 예, 옷, 옷이 막 이렇게 쌓여있어가지고. 지금 그래도 딱 필요한 이 옷들만 어, 지금 걸어놔가지고 나름 깔끔하게 돼 있죠? 저한테는 뭐 이 정도면 깔끔한 거라서. 어, 갖가지 후드 색깔별로 다 있거든요.
후드, 후드, 후드. 어, 이것도 후드. 어, 씨. 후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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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드. 예. 색깔별로 한때 후드에 빠진 적이 있어서 후드 색깔별로 다 샀었거든요. 여기 반팔 있고, 여기는 뭐 자켓, 어, 자켓, 여기는 니트류, 그리고 여기는 패딩. 또 제가 엘지 팬이거든요. 유광잠바 이거 죽기 전에 한번 입어볼 수는 있을런지. 그리고 제가 또, 어, 제 군복입니다. 군 시절 입었을, 당시 입었을 군복이고, 이것은 또 제가 미군 부대 출신이거든요. 네, 미군 부대 그때 파병 나갔을 때 입었던, 거의 뭐 현실판 태양의 후예 찍었거든요. 그때 입었던 거는 드립입니다. 이거는 그냥 <laughs> 방송 때문에 산 거예요, 여러분들. 네, 방송 때문에 한번 사가지고 한 번 입고 안, 입, 안 입은 것 같은 저거. 여기 옷방이고요, 여러분들. 나가보자. 예, 침실, 마지막으로 침실 보여드릴게요. 가보자. 불을 끄고 다녀야 되는, 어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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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뭐야? 어? 뭐야, 씨. 뭐지? 아무도 없는데. 아, 씨, 깜짝 놀랐. 누구지? 잘못 들었나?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잠깐만. 어, 뭐야? 또 며칠 전에 내가 자고 있었어. 자고 있었는데 누가 띠띠띠띠 띠띠띠띠 소리, 비밀번호를 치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. 그래서 아, 노튜브인가 보다 난 그랬지. 근데 그때 시간이 노튜브가 올 시간이 아니었어. 그래서 어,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리 왔지 하고 내가 그 소리에 깼어. 그래서 난 그냥 그 침대에서 잠 깨서 누워 있었죠. 근데 그 비밀번호 틀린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.